TV에서 삼겹살 오늘 가마솥 소뚜껑으로 파티합니다. 자, 보세요 한번.
와우. 우, 좋아요. 좋아요.
아, 좋아요?
네. 구독 눌러주세요.
아, 얼어본데 우리가 샀습니다. 얼어본데.
아, 지글지글 소리 좋아요.
아, 오늘 뭐 여기 풍부하게 다 먹을 거니까.
예, 오늘 안 나온 사람 봐.
와우.
도움이 안 돼요? 얼른 짓지만 말아야지 배고프네.
에다가 추억의
어우,
속이 시원하겠는데요?
아, 이것만 먹어도 그냥 세 개는 먹어야지?
고기 잡수세요.
오, 고기요? 아, 고기 좋죠.
여기요. 예, 그것은 저희가 만든, 제, 제가 만든 요거트입니다. 요거트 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네, 1등급 원유로 만든 겁니다.
아, 왜 그거 안 갖고 왔어? 셀카봉.
뭐, 셀카봉? 어, 상추. 네, 이렇게.
안 되고 이 정도로 돼야 썸네일이 잡혀져. 예.
네.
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
사진을 하나 찍어놔야죠.
네, 볶음밥 지금.
예.